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김정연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은 일관성이 떨어지는 아이언을 일정하게 만들어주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아이언이 일관성이 떨어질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라고 생각하시죠? 자, 1번 힘, 2번 스피드, 3번 스윙. 자, 여러분들이 고르시면 제가 차례대로 알려드릴 수 있는데 유튜브는 그렇지 않으니까 순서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물론 힘의 분배가 달라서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는 프로들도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의 분배가 적절하지 못했다는 건 패스. 자, 그럼 두 번째는 뭐죠? 여러분, 두 번째는 이 스윙의 스피드입니다. 근데 우리가 스피드를 바꾸는 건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자, 아무리 세게 칠라 그래도 이게 내가 더 세게 더 약하게 조절을 할 수 있는 샷들도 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피드도 어떻게 보면 올바르지 않은 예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쉽게 변하고 가장 일관성이 떨어지는 건 뭘까요? 바로 스윙 크기입니다. 자, 이 스윙을 보면은 많은 분들한테 스윙을 좀 조그맣게 하세요, 뭐 크게 하세요 그러면 이게 한 번은 커졌다, 한 번은 작아졌다, 급하면 작아지고 좀 세게 치려 그러면 커지고 스윙 크기가 수시로 바뀝니다. 프로들 보면은 다 다르게 쳤다고 말을 하지만 스윙 크기는 거의 비슷해요. 스윙을 육안으로 봤을 때는 크게 차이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아마추어들은 어때요? 공을 치면 스윙 크기가 계속 변해요. 우리 골린이들 이게 아주 그냥 문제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 스윙 크기를 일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해서 나온 방법이 이 왼팔이었어요. 이 왼팔이 구부러지지 않으면 스윙이 일정하게 갈 수 있는 척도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 왼팔이 펴졌다고 해서 몸이 안 돌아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계속 변화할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평상시가 아니에요. 일관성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스윙 크기를 줄여야 됩니다. 일관성이 떨어지는 사람들은 보통 세게 치려고 크게 치거나 세게 치려는 의도를 많이 보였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높은 확률을 떨어뜨려 주려면 어떻게 되죠? 스윙 크기를 작게 줄여줘야 됩니다. 근데 내가 하프 스윙 정도에서는 공이 안 가. 여러분, 요즘 좋은 거 있잖아요. 하프 스윙 말고 4분의 3 스윙, 쿼터 스윙이라고 부르죠. 백스윙도 마찬가지예요. 백스윙 크게 올리고 다운스윙만 짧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백스윙도 줄이고 다운스윙도 줄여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치면서 계속 임팩트에 집중을 하는 거죠. 대신 한 가지 유의해야 될 상황이 있어요. 바로 공을 칠 때 힘을 줘서 쳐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4분의 3 스윙을 하는데 스윙을 부드럽게 타이밍을 맞춘다고 하면 이게 내가 어디까지 올라갔는지도 일정하지 않을 뿐더러 타이밍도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윙 크기를 줄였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세기! 세기를 내가 평소에 치던 것보다 조금 세게, 몸의 힘은 단단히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치면서 일정하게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윙 크기는 줄이고 스피드는 올려서 힘은 더 많이 주시면서 공을 한번 쳐보십시오. 그럼 일정한 구질로 바뀌고 거리도 일정하게 치는 아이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